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우리 구름, 하늘 그리기, 구름 그리기 할 거예요. 구름 그리기, 간단하게 구름 그리기 할 건데, 먼저 이렇게 엽서지, 그 다음에 휴지 필요합니다. 휴지, 휴지 조금, 그 다음에 물감으로 이 전체적으로 좀 넓은 붓이 있으면 넓은 붓으로 이렇게 물감을 다, 아, 물을 칠해 주세요. 하얀 물입니다. 그냥 물을, 어, 깔판 필요합니다. 이게 물이 다 묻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다 칠했어요. 좀 빠른 속도로 칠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파란색, 우리 하늘이 좀 파란색이죠. 전체적으로 파란색을 다 이렇게 칠해줍니다. 칠해줍니다. 이것도 또한 물 마르기 전에 빨리빨리, 우리 한국 사람 아시죠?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렇게 칠합니다. 간단히해요. 저는 예쁘게 할 줄 몰라요. 그리고 저는 그림은 대충대충, 그림도 잘 못 그릴 뿐더러 이렇게 조금 더 포인트 주고 싶은 데는 좀 더 진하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렇게 군데군데 진하게도 들어가고, 이렇게 진하게 들어갔습니다. 아이고, 움직였어요. 그러니까, 어, 그 마이스, 마스킹 테이프 있죠? 마킹, 마킹 테이프라 그러나? 마스킹 테이프라 그러나? 그런 거를 조금 묻혀놓고 쓰시면 좀 수월할 수는 있어요. 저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합니다. 구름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이렇게 휴지, 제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휴지로 찍을 거예요. 그냥 구름이에요. 그냥 이게. 저는 구름을 몽글몽글, 뭐 구름도 제 마음이기 때문에 조금 예쁘게 하실 분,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도 이것도 대충 <laughs> 대충 대충 이렇게 해서 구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구름. 뭐 하얀 부분을 손으로 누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아니면 손자국 남겠죠. 제가 아까 손톱에 눌렸나 봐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만약에 조금 너무 밑에가 말라서 안 돼요. 그러면 물 살짝 찍어가지고 휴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물티슈로 하셔도 되고, 너무 진하면 살짝 살짝 이렇게. 아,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. 그쵸? 그럴 때는 살짝 물 묻혀서 다시 칠해주시고 얼른 찍어주세요. 이거 잘못하면 아시죠? 그 일어나요, 저처럼. 아, 네. 이렇게 해서 하나, 이게 구름이에요. 완성을 했어요. 요거 마르는 동안 제가 기존에 해놨던 거, 이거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건 좀 연한 색이죠? 연한 색. 연한 색으로 짜잔 다시 만들었습니다. 여기다 글씨를 쓸 건데요. 음, 제가 번질까봐, 번질까봐 <laughs> 다시 했고요. 자, 이 높은 가을 하늘 너에게 보낸다. 그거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완성했고, 우리 답관으로 이렇게 마무리. 짠! 오늘은 이렇게 완성하는 거로 완성했습니다.